오케이. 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레슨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바로 비거리잖아요. 드라이버 비거리를 많이 내보내려면 뭐가 굉장히 중요할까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뭐 꼬임이고 회전이고 뭐 강한 임팩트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제가 마지막에 얘기한 강한 임팩트가 나오려면 스윙의 궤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봤거든요. In to out. 스윙 궤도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져지는 스윙을 하면은 스윙의 아크가 커져서 공이 훨씬 더 강하게 임팩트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일단 백스윙이에요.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헤드를 먼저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왜? 저희가 처음에 골프를 배울 때 손목을 코킹을 하라고 레슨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바르게 코킹을 하면 괜찮은데 헤드를 뒤쪽으로 돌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플랫해지고 낮아지는 거죠. 인사이드로 너무 플랫해지면 다운스윙을 내릴 때 또 업라이트로 다운 블로우로 들어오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백스윙을 들어 올릴 궤도가 플랫이 아니고 업라이트로 올라가 준 동작이 생겨야지 shallow로 내려오면서 공이 맞기 이전에 헤드가 뒤쪽으로 오면서 팔꿈치도 옆구리 쪽으로 들어오면서 아웃을 뻗어지면서 클럽의 로테이션이 생기면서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행돼야 될 부분이 뭐냐면 몸통이랑 클럽이랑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헤드를 일자로 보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드레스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내 오른발 위치까지 내 헤드를 똑바로 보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백스윙 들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이 동작이 없어졌죠. 굉장히 간단해요. 오른발 있는 위치까지 내 헤드를 일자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서 백스윙을 들어 올리면 이렇게 계속 일자로는 절대 못 가요. 왜? 몸통이 우측으로 회전이 생기니까 똑바로 가다가 그 다음에 인사이드로 들어와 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을 들어 올려서 손목이 돌아가지 않게끔 하는 게 일단 첫 번째고, 백스윙을 쭉 들어 올렸어요. 다운스윙을 내릴 때 오른쪽 팔꿈치가 옆구리 쪽에 붙어서 클럽이 이렇게 누워지는 동작을 shallowing이라고 하잖아요. 공이 맞기 이전에 헤드가 뒤쪽에서 들어오게끔 하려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아까 백스윙 했죠? 다운스윙을 내릴 때 왼쪽 힙이 먼저 열리는 느낌에서 클럽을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러한 동작이 생기게 되면은 내가 오른손과 오른쪽 어깨에 힘이 굉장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top을 들고 오른쪽 어깨랑 오른손을 최대한 살살 잡아보고 여기서 힘만 이렇게 돌려보는 드릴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이 뒤쪽으로 많이 떨어지죠. 이러한 동작이 생기게 되면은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클럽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어퍼 블로우 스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공이 더 강하게 맞을 수 있어요. 제가 공 한번 더 쳐볼게요. 오늘 장재근프로가 얘기한 거, 헤드를 오른발 인대까지 일자로 보내고 그 다음에 손 위치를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힙을 턴, 턴 쳐볼게요. 네, 괜찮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스윙 궤도가 좀 팔자 스윙을 하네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팔자 스윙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짐 퓨릭이나 뭐 매튜 울프나 여러 선수들이 있어요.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은 단 한 명도 뒤로 갔다가 앞으로 떨어지는 선수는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hollowing 연습을 하고 inside to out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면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손의 위치를 위쪽으로 올려가고 클럽 샤프트가 뒤쪽으로 최대한 누워지지 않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takeaway가 굉장히 중요하고 다운스윙을 내릴 때 팔자 느낌으로 이쪽에서 뒤쪽으로 그려지는 궤도의 느낌을 가지시면은 여러분들의 드라이버가 굉장히 강하게 맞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마지막 한번 더 쳐볼게요. 한 손으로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올렸다가 이러한 동작인 거예요. 절대 안 돼요. 이러한 동작에서 이러한 동작.
네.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upright to down, upright to flat, in to out, 이런 궤도로 연습을 하시면 드라이버의 비거리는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겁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